둘, 셋, 야!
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.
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상당고등학교 일 학년 일 반의 어, 길민석이라고 합니다. 자, 전 지금 등교를 하고 있는데요. 자, 현재 시각은 자, 일곱 시 삼십오 분. 어, 전 지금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기 때문에 일찍 일어났습니다. 네, 저희는 지금 학교를 가는 중이고 저희는 이십오 분까지 등교기 때문에 시간이 매우 많습니다.
Just a sun is on my head, like shiny hope, but don't know where to go, and I don't know what to do. Damn ridiculous city, slang off at me, it makes me deep and mad and sad.
유튜브 하는 거 어때?
아, 약간, 약간 현타올 것 같아서 못하겠어.
아, 뭔지 알겠다. 영상 가서 찍고 그런 거 보면.
아침 일곱 시 사십이 분. 여기는 제 방 침대고요. 아침에 아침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. 아침 메뉴.
오징어 뭇국, 마카로니 콘샐러드, 한우 버섯 불고기, 열무김치, 토마토 생과일 주스. 오늘의 급식.
아, 정말.
우리가 앞으로 해야 될 토론이 정책 논제에 대한 토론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정책 문제에 있어가지고 가능성 및 실행 가능성, 쉽게 얘기해서
지금은 수학 시간이고요. 다빈치 코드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체육 시간이라서 체육 가고 있는데 지금 너무 덥습니다.
오. 서연이 작품입니다, 여러분. 누구요? 누구죠요?
대조. 민서, 민서, 민서.
우와.
언제 하게?
왜 너 셀카 안 찍어?
우리한테?
아니야, 자기끼리 그렇게 얘기했어.
아이폰 못 찍은 거야?
아니, 아니 걔네끼리 얘기한
사회 세트.
사회 세트. 안 나오네. 아, 나오네. 응, 쟤는 나오네.
우와.
이제 세특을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고일 화이팅!
기침하면
되는 물질의 이름을 따서 현대 문명을 구석기 시대라고 부릅니다. 제가 지어낸 말이 아니고 무려 국가
진짜 잘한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상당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이 학년 팔 반 강수원이라고 하고요. 여기는 잠깐 카메라 가질러 방송실에 들렀어요. 이제 일 교시는 수학인데 그러면 수학 먼저 보러 가시죠.
이로 가까이 가면 이의 제곱은 사. 잘 계산했지, 그치? 잘했어.
어떤 수로 가까이 갈 때 지엑스분의 에프엑스.
지금은 체육을 가고 있고요. 강당에 가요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, 야, 애들 저 걸린다. 이거 좀 너무. 다음은 중국어 시간이에요. 중국어 시간에 찍어볼게요. 안녕.
分月星期
星期一
星期一
월요일입니다. 星期二화요일이고요.
星期二
星期三수요일이고
星期三
책을 읽고 충분히 감상을 하여 내가 어떠한 질문을 받아도 내가 대처할 수 있겠다. 그 답이 틀린 답이긴 하여도 책에 기반한 내 생각과 기반한 그래서 내용을 전달할 수 있을
자, 오늘 메뉴는 밥이랑 소고기 묵국, 로제 떡볶이, 그 복숭아, 돈가스입니다.
너 지금 이거 찍는겨?
네.
신나게 잘 찍어. 너 멋있게 찍어야 될 거 아니야.
어머.
언니 얼굴 좀 얼른 가 이제.
지금은 점심시간인데 점심 먹기 전에 저는 방송부이기 때문에 짠! 점심 방송을 해야 돼가지고 방송실에 와 있어요. 여러분 인사해주세요. 목소리만 나와주세요.
내가 다 자를 예정이야.
왜?
안녕하세요.
<laughs> 방송을 해볼게요. 바이. 오늘 점심이에요. 삼겹살 야채 비빔밥인가? <laughs> 그거랑 된장국, 미숫가루, 이건 치킨 꼬치인 것 같고 전 단무지. 먹어볼게요.
자, 밖에는 리그전 하는 중인데 저는 이제 구경하지 않고 반의 친구들이랑 놀도록 하겠습니다. 잘하는데. 재밌는데?
저기 있어 근데?
오! 오! 흔한 K고등학교의 쉬는 시간. <laughs> 안녕.
녹화 중이야?
어. <laughs> 안녕. 안녕. 안녕.
팔 반의 방송부들.
안녕. 지금은 이동 수업 가기 전에 잠깐 방송실에 들러서 <laughs> 점심 방송 준비를 할 거예요. 왜 비번을 못 쳐? <laughs> 관계자 외 출입 금지. 뭐야? 다들 알지? 몰라. 제발 단 한 번이라도 볼 수 있다면 Baby come back home yeah. 아, 이거 저작권 때문에 못 넣겠다 어차피.
이동 수업을 갑니다.
너는 뭐지요? 아이고, 저는, 저는 한지예요. 한국지리.
저는 생명과학.
보여주세요, 생경과. <laughs> 우공비 거네요? 아, 뒷광고 아니고요.
<laughs> 이거 이러네.